지금부터 저와 함께 포핸드 푸시 스텝을 느린 동작으로 천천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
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네 번. 하나, 둘, 셋, 다섯. 하나, 둘, 셋, 여섯. 하나, 둘, 셋, 일곱. 하나, 둘, 셋, 여덟. 하나, 둘, 셋, 아홉. 하나, 둘, 셋, 열.
뒷모습을 보시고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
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네 번. 하나, 둘, 셋, 다섯. 하나, 둘, 셋, 여섯. 하나, 둘, 셋, 일곱. 하나, 둘, 셋, 여덟. 하나, 둘, 셋, 아홉. 하나, 둘, 셋, 열.